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을 부르신 후 이사야서 삼십칠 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육 장에서 앗수르의 장군 랍사게가 이스라엘을 찾아와 너희가 하나님을 믿어서 잘된 것이 무엇이 있냐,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지 말고 힘 있는 앗수르 왕에게 항복해라. 그러면 너희들의 앞날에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말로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것이 사탄의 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한 의심이 들게 하고 하나님을 믿어도 별 수 없다는 생각이 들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곧 사탄의 유혹입니다. 오늘은 랍사게의 조롱의 말을 들은 히스기야 왕의 취한 행동을 통해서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려운 난관에 처했을 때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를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자가 생각할 것은 어려울 때보다 평안할 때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평안해야 교회 일도 잘하고 돈이 넉넉해야 헌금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만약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탓, 환경 탓으로 돌려버리게, 돌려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하나님을 조롱하고 믿음을 조롱하는 앗수르의 장군 랍사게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스라엘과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혹시 하나님, 저 사람이 감히 하나님을 무시하고 조롱합니다. 저 사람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무서움을 보여달라고 아, 기도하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신자는 항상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상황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즉 자신을 조롱하고 욕하고 무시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화만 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왜 내 앞에 저 사람을 세우셨는가, 이걸 잘 생각해야지 은혜가 됩니다.
대개의 사람들은 자기에게 일어난 상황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하면서 자기에게 일어난 상황을 부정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일만 일어나지 않았어도 나는 행복할 텐데, 나는 신앙생활 잘할 텐데 라는 생각에 빠져들게 하면서 지금의 상황을 자기의 행복과 신앙을 가로막는 장애물로 여기게 됩니다. 하지만 너 때문에 안 돼, 이 일 때문에 안 돼, 이것만 없으면 저 사람만 없으면 하는 생각들이 바로 하나님께 대한 불신이며 사탄의 생각이라는 것을 우리는 유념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내 옆에 있고 나보다 잘 되는 이웃들이 내 앞에 보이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삽니다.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떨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잊어먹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너 때문에 안 되라는 생각이 바로 악에 빠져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악을 가진 채 태어납니다. 악은 평소에는 감추어진 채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상황이나 사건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즉 나를 욕하는 사람이 있을 때 드러나지 않았던 악, 미움이 드러납니다. 결국 신자는 자기를 조롱하는 자를 향해서 미움을 가지게 되고 욕을 하게 되고 같이 조롱함으로써 자신도 저 사람과 똑같은 악을 가지고 있는 죄인임을 발견하도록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을 죽인 가인을, 악한 자 가인을 세상에 남겨두시고 보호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볼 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 가인을 저렇게 보살펴 주실까? 그것은 인간에게는 누구나 가인과 같은 악이 있음을 가인을 통해서 발견하도록 하시기 위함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랍사게가 이스라엘 앞에 등장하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랍사게의 말을 듣고 동요되고 마음이 흔들리면서 하나님의 향한 신뢰가 사라져버린다면 평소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신앙이 가짜였음이 들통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조그만 동네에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그 교회가 평소에는 하나님 잘 섬기고 말씀으로만 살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자고 가르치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른 교회가 그 옆에 세워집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얼마 되지 않아서 기존에 있던 교회보다 더 커졌다고 할 때 평소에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자, 하나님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자고 외쳤던 믿음이 진실된 것이었다면 다른 교회가 커지든 말든 관심 두지 말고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 교회보다 부흥된 다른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는 뭐 하는 것인가? 우리 교회는 왜 부흥이 안 되나? 라고 하면서 불평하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한다면 그 믿음이 진실된 것이 아니었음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다른 교회를 들어오게 하신 것은 아무 뜻이 없이 하신 것이 아니라 믿음을 점검하시기 위한 아버지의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히스기야의 행동을 살펴볼 때 참된 믿음이 과연 어떤 믿음일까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이 절 말씀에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국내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를 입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냈다. 히스기야는 랍사게가 조롱하는 말을 듣고 두 가지 행동을 취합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전으로 간 것이고 또 하나는 대신들과 사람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로 보낸 것입니다. 이런 히스기야 행동이 별것 아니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는 것, 즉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했다는 것이나 선지자를 찾아간 것, 즉 오늘날 목사를 찾아가서 상담하는 것은 우리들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의 행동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가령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는 사람 다 찾아보고 힘있는 사람 다 찾아보고 이도 저도 안 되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이나 불러보자는 심장으로 기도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목사를 찾아오는 것도 문제 해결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고 성경적인 길인가를 찾아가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목사에게 의논하며 자기 마음이 좀 편하고 뭔가 해결의 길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으로 목사를 찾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히스기야의 행동을 결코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자신의 문제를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싸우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귀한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과연 어려울 때 우리는 누구를 찾는가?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찾아가는 것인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려고 애쓰시는가? 스스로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예일의 성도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 찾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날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